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오는 팔월 십구일 오전 열 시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재판을 진행하는 가수 김호중님 소식입니다. 단독 취재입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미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약 두 시간 동안 종합적으로 취재한 글을 올렸고요. 지금 여러 언론사에 제가 제보를 다 했습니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김호중, 장애인들과의 소중한 약속 삼 년 동안 지켰다. 가수 김호중이 오는 팔월 십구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두 번째 재판을 앞두고 있다. 성악가 트로트의 콜라보레이션의 정점을 보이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분야를 만들어가며 트바로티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지난 오월 가수 김호중이 음주운전과 도주치상으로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다. 김호중은 자신의 과오에 대해서는 분명히 달게 처분을 받아야 할 것이다. 하지만 취재 중 놀란 것은 현재까지 지난 삼 년 동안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하늘동산을 지속적으로 후원한 것이 사실로 밝혀졌으며 현재 서울구치소에 있는 김호중이 이 와중에도 기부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취재해 본 결과 사실이었다. 김호중은 오는 팔월 십구일 오전 열 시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두 번째 재판을 앞두고 있다. 김호중의 음주운전과 도주치상은 지난 십이일 두 달간 구속영장이 연장되면서 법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 십삼일 취재를 종합하면 김호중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자신이 복무하고 있는 서초동 소재 하늘동산에 기부를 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그 기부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다. 서울구치소에 있으면서도 김호중의 지난 삼 년 기부는 계속됐다. 김호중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구일에 사회복무요원에서 소집 해제되며 바로 활동을 시작했다. 김호중은 서초구 소재 장애인 이용시설인 하늘동산에 근무하면서 장애인들과 인연을 맺으며 사회복무요원 해제를 앞두고 열악한 장애인 이용시설에 월 백만 원을 후원하기 시작했다. 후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시작이 됐으며 현재 직원 네 명으로 운영이 되는 하늘동산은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다. 하지만 열악한 사정으로 인해서 장애인들을 위한 다채로운 문화행사를 진행할 수 없었다. 현장에서 이러한 소식을 직접 보고 느낀 김호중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월 백만 원의 기부를 시작하며 현재까지도 계속하고 있다. 현재 장애인 시설을 이용하는 한 부모의 제보에서 시작되어 김호중의 기부 사실이 알려졌다. 더욱 놀라운 것은 김호중이 소집 해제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후에도 기부가 계속되었다. 그리고 현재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김호중의 통장에서 매월 십 일 전후로 자동이체가 되고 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시작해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까지 기부가 된 것을 하늘동산 측으로부터 확인하였다. 그리고 김호중의 기부로 인해서 하늘동산은 장애인들을 위한 미술전시회와 다양한 행사를 진행할 수 있었다. 이러한 내용은 하늘동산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다. 취재를 마감 후 궁금했던 점은 이천이십사 년 올해에도 기부가 되었을까였다. 하늘동산에 다시 확인해 혹시 올해 오월까지도 기부가 계속되었나 하는 질문에 담당자는 오월까지도 기부가 되었다고 밝혔다. 김호중은 지난 오월 십일 전후에도 백만 원의 기부를 하늘동산에 진행했다. 그리고 팔월까지도 기부는 계속 이어졌다. 김호중이 음주운전과 도주치상으로 세상이 시끄러웠던 오월과 구속 중에도 어떻게 이러한 기부가 가능했을까? 하늘동산 측은 김호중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기부를 시작하며 백만 원 기부가 작을 수도 있지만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깜빡하고 기부를 할 수 없을까봐 자동이체로 해놨습니다라는 내용을 전했다. 그렇기에 장애인 이용시설 하늘동산에도 삼 년째 그리고 지난 팔월 십일 전후로 기부가 진행된 것이다. 기자도 기부에 종종 참여를 하지만 자신이 근무하던 근무지에 잠깐은 기부를 할 수 있다. 그런데 공익요원 근무가 끝나고도 기부가 계속되기는 쉽지가 않다. 그리고 그러한 기부가 삼 년 동안 이어지며 지난 오월부터 음주운전과 도주치상으로 수난을 받고 있는 김호중 입장에서는 더더욱 그럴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오월 이후에도 기부는 계속되고 이번 팔월에도 기부는 계속되고 있다. 이에도 김호중은 해외 공연이 끝나면 꼭 장애인 이용시설의 장애인들을 위한 선물과 함께 매년 영화 같이 보기, 음악회 가기 등을 추가적으로 진행한 것으로 밝혀졌다. 장애인들과 부모의 입장에서는 문화체험이 쉽지 않기에 김호중이 그러한 자리를 꾸준히 마련한 것이다. 하늘동산 측은 직원 네 명과 함께 하늘동산을 이용하는 장애인들의 부모들 십여 명이 자발적으로 탄원서를 제출했다고 전했다. 아무도 관심 갖지 않던 장애인 이용시설의 장애인들에게 김호중의 작은 사랑이 삼 년간 지속되고 있기 때문이다. 물론 이러한 기부가 김호중의 음주운전과 도주치상에 대한 매부가 될 수는 없다. 하지만 지난 삼 년간 한 장애인 시설에 대한 관심과 애정 그리고 기부는 세상에 알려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김호중이 장애인 이용시설 하늘동산과 약속을 지키고 있는 것처럼 대중들과의 약속을 지켜서 다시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자숙하고 반성하는 마음으로 오는 팔월 십구일 오전 열 시 두 번째 재판에 임하기를 바란다. 네, 다시 한번 김호중 씨 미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더욱더 많이 알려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제 일부러 방송에서 알려드린 겁니다. 네, 제가 알려드리자마자 공카의 운영진들이 많은 내용을 퍼다 놨는데요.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김호중의 이러한 사실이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바라는 겁니다. 김호중의 미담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